영환이 왔어? 누가 우리 영환이를 누가 그랬어? 누가 뭐가 이렇게 심기가 안 좋아 오늘? 어, 누가 이렇게 주댕이 놀아라 그랬어? 노랑 주댕이 새끼? 어? 어? 어이구 얼굴은 이만한데 몸뚱이는 왜 이렇게 커? 어쩌다 이렇게 돼지가 된 거야? 살 빼야지. 심장병 있어서 우리 영환이 이놈의 새끼, 이놈의 새끼 뭐가 이렇게 기분이 안 좋아 지금? 왜 빽빽 울다 왔어? 어? 어? 엄마가 저 높은 데 있는 거 다 치워놨어. 너 좋아하는 거. 높은 데 올라가면 안 돼서 그러지. 영환이, 어, 뽀뽀. 어, 뽀뽀 한 번 했어. 어이구, 예뻐. 누가, 누가, 우리 새끼. 엄마 뽀뽀 한 번 더. 뽀뽀. 어, 누가, 누가 우리 새끼를. <laughs> 영환이 앉아. 아니야, 일어나지 마. 영환이 앉아. 영환아, 싫어. 앞에 막 이상한 거 갖다 놓고 막 찍지 마. 짜증나. 영환이 앉아. 앉아. 아이고, 잘한다. 영환이 엄마 뽀뽀 한 번 해. 뽀뽀. 어이구. <laughs> 어이구, 우리 돼지 새끼.